네, 안녕하세요. 시드니 키노입니다. 이 영상이 제가 목소리를 녹음하는 첫 번째 영상입니다. 원래 제가 아이폰 기종을 쓰다가 이번에 안드로이드로 바꿨는데요. 아이폰에는 영상이랑 음성을 같이 녹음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안드로이드로 바꾸면서 영상에 제 목소리를 한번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녹음 영상이라 아직 많이 버벅이고 어색하고 목소리 톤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도 잘 몰라서 많이 미숙하지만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트레저 맵 스코패스 3탄 가볼 건데요. 제가 2탄에서 이미 6연차를 했어요. 아이폰에서 안드로이드로 넘어오면서 그 보석을 소진해야 돼서 이미 6연차를 해서 포인트 캔은 이누아라시랑 저 뭐죠 저거? 지속성? <laughs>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laughs> 긴장했나봐요. 지속성 사자를 뽑았고요. 그 다음에 남은 건 이제 시라오시고요. 제가 지금 없는 수고는 V2 상디랑 탱루, 그 다음에 기레일리, 지참치 이렇게 4개가 없습니다. 근데 이 4개가 모두 3탄 확률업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 4개 중에 한 개라도 얻어보고자 3탄에 다시 한번 땡겨보도록 할게요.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고패스 땡길 때는 언제나 긴장이 돼요. 그래서 자, 1연차 보석 30개. 제가 해외에서 살다 보니까 이 네트워킹이 상당히 좀 느려요. 빠를 때도 있는데 느릴 때도 있어서 좀 로딩 시간이 길어도 이해해 주세요. 갑시다. 가자! 어이씨. 아, 실버 너무 많은데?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중보, 끈딱.
新しい仲間だ。お前、俺の 仲間になれ。
이건 뭐야, 이거? 아망드. 쓰레기들.
お前、俺の仲間になれ。
마르코. 1연차, 개망. 자, 2연차. 아, 시실리안이죠, 시실리안. 아, 시칠리안. 시실리안인지 시칠리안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시실리안. 오늘따라 되게 느리네.
가자. 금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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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딱. 오, 좋아, 금딱. 오, 올금딱. 중복, 중복, 중복. 오, 5분 잘 나오네요. 이건 시칠리안이죠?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응? 아, 3탄은 시칠리안 확정이 아니군요. 자, 3연차. 마지막 화겁불닭. 아, 화겁불닭이 아니라 그냥 불닭 확정. 이게 말이 횡설수설해도 이해해주세요. 이게 <laughs> 그냥 핸드폰만 보면서 저 혼자 말하는 게 아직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자, 갑시다. 3탄. 실버, 실버, 금딱, 실버, 금딱, 실버. 와, 실버 진짜. 오케이. 제발.
新しい仲間だ。
그 화갑 4개 중에 하나 뜨길 바라면서.
新しい仲間だ。
가자, 가자, 가자. 마지막 장이었죠?
新しい仲間だ。
오케이. 자, 4장 중에 하나 가자! 제발! 아유!
俺の仲間になれ。
지샹. 좋은 수고죠? 네, 중복. 자, 마지막 한 번 더. 한 발 더! 아, 검수.
いい仲間になれそうだ。
네가 여기서 왜 나와. 4연차. 슬슬 망필의 조짐이 보이는데 이러다가 진짜 12연차까지 땡기겠는데요? 네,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계속 인터넷이 안 잡혀가지고 고생하다가 다시 돌아왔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게 4연차였죠? 4연차. 갑시다. 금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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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딱. 와, 불닭 안 나와. 큰일 났어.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캐럿, 시라오시, 제브라, 올 중복의 향연입니다. 푸딩 많이 나왔네. 한돌 하면 되겠네요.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초파, 5연차.
가자! 붕. 오케이, 불닭. 불닭 하나. 제발. 노중복 4개 중에 나오기를. 제발! 가자! 아이고. 이, 나기나기. 넌 아니야. 여기서 나올 때가. 오케이. 시라오시. 포인트 캐. 다 모았고요. 오케이. 5연차 막장. 마르코. 마르코는 이미 한돌도 다 끝내서. 자, 유견, 막장, 화겁, 불닭 확정이죠. 제발 4개 중에 하나 나오길 바랍니다. 아, 시작이 안 좋아. 은딱의 퍼레이드. 와, 신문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이번. 2일차 때도 느꼈지만 요번 수고패스는 신문지가 진짜 많이 나와요. 한 50% 확률은 되는 것 같아요. 자, 가자. 제발 4개 중에 하나. 4개 중에 아무거나. 아, 항루.
冒険の匂いがするぞ。
와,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7연차. 이거 완전 진짜 12연차 망필이네요. 공중산화각, 오케이. 불닭 하나. 제발 하나만 뜨자. 4개 중에 하나. 4개 다 바라는 것도 아니고 4개 중에 하나만 뜹시다. 제발. 미호크.
悪い。
진짜 너무 옛날 수고들만 뜨고 있네요. 뭐 가차도 그렇고, 가차도 뭐 최신 가차는 나오지도 않고요.
俺の仲間になれ。
8연차 가자. 신문지들아. 금딱 한번 변신 가자. 오케이, 가자. 루시.
할 말이 없네요. 이거는 망한 게 틀림없어요. 이누아라시까지 나왔고요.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우소 9연차. 이건 그냥 불땅 확정이죠? 불딱 확정. 자, 실버가 2장. 그래도 금딱이 많이 나왔네요. 노중복 가차도 몇 개 되는데 그것도 안 나오고 있어요. 페콤즈랑 타마고 2개가 없거든요.
誰か、私たち。
페콤즈가 이번에 확정인 걸로 아는데, 아니 화겁인 걸로 아는데 안 나오네요.
お前、俺の仲間になれ。
헐, 속로우. 이거 진짜 개구라야. 화겁 쓰고 나오질 않아. 화겁 쓰고 중에 4장이 없는데 한 장도 안 나올 수가 있나요, 이렇게. 망했어. 자, 끝내 12연차까지 가게 만듭니다.
俺の仲間になれ。
11연차. 불닭 한 번만 나옵시다. 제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 너무 슬프다, 진짜. 이번 스코패스는 안 하는 게 맞았나봐요. <laughs> 정말 신문지 패스고요. 아무것도 안 내. 오케이, 페콤즈. 드디어 나오네요, 하나. 노중복이고요. 자, 마지막 12연. 막장이 화겁, 불닭, 확정. 4개 중에 하나만 나옵시다. 기렐리, 상디, 그 다음에 지참치, 그 다음에 하나가 뭐였죠? 기렐리, 상디, 지참치, 택로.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3장 중에 하나 나오겠지, 설마. 설마.
お前、俺の仲
가자! 와, 진짜.
俺はナギナギの実の人間。
얘 화겁이에요? <laughs> 정말 미치겠네. 가자! 아, 카타쿠리.
俺の判断だ。
카타쿠리 중복이고요. 자, 마지막 장. 한 발 남았습니다. 한 발. 한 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지카이누.
好きにせい。
망했어. 망했어요, 저는. 자, 이렇게 12연차를 끝냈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노중복 수고 없고요. 노중복으로 얻은 거는 페콤즈, 그 다음에 시라오시, 어딨어? 응, 시라오시. 이 두 개 빼고는 올 중복입니다. 네, 12연차 핵망했고요. 남은 보석은 아마도 다음 신캐 수고가 나왔을 때 쓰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마 22일부터 원피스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그 밀짚모자 일당 수고들 뭐 대폭 화겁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때 탱루랑 상디를 노려서 땡겨 볼지는 아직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땡기는 걸 봐서 잘 나온다 싶으면 한번 땡겨보고, 아니면은 다음 신캐 수고 때 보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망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이번 스고패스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한번 해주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Please subscribe, please. Thank you.